자, 100번 다음을 간단히 하여라. 자, 여기에서의 특징은 뭐냐면요. 지수가 이런 자연수 말고 분수도 아니고 뭐 이런 무리수일 때, 즉 루트가 있을 때도 앞에 거랑 똑같아요. 지수가 유리수든 무리수든 밑이 같은 곱하기, 자, 밑이 서로 같죠? 곱하기는 지수끼리 더하면 돼요. 그러면은 이제 우리 루트를 내보내서 같게 만들어야 되겠죠? 이 9, 18이니까 루트 안에 9는 3으로 나가죠? 그래서 3에 4 루트 2제곱. 여기도 마찬가지야. 밑이 같으면 루트 70, 75. 자, 나누기는 어떻게 해라? 빼기. 그 다음에 더하기. 내보내야 돼. 75는 25 곱하기 3인 게 이제 여러분 다 알죠? 이건 3루트 3. 이거 16 곱하기 3이 딱 생각나죠? 이렇게 계산을 해주면 9, 6루트 3이 돼요. 자, 이것도 괄호가 있으면 여기 둘은 어떻게 해요? 곱해요. 루트 36이니까 6이 되겠네요. 자, 이것도 <clears throat> 얘한테 곱하면은 1이 되고요. 루트 안에 것끼리는 계산할 수 있으니까 약분을 해서 루트 9니까 3이 돼서 이렇게 되는 거야. 자, 거 하고, 자, 모든 지수의 0제곱은 1이고요. 2 더하기 여기 1 숨어 있으니까 0이니까 1이고요. 자, 나누기부터 해볼까요? 빼니까 이렇게 돼서 똑같으면 이거는 약분해서 1이 되는 거야. 와, 4번까지 봐야겠네. 5번을 봐볼까? 5번이 좀 더 작아 보이니까. 자, 이렇게 여기 1이 숨어 있으니까 이 둘이 먼저 계산. 얘는 3 플러스 루트 2고요. 3 루트 2이기 때문에 이게 지금 이 표시는 나누기거든요. 빼기를 이렇게 해주면 돼요. 아, 이게 1이 아니, 값이 1이 아니구나. 답은 5번. 그래도 이제 이걸 어떻게 하는지 한번 볼까요? 곱하기는 지수끼리 더하는 거죠. 자, 곱하기인데, 이거 있으면 나누기라 그랬지? 그러니까 밑에 있으니까 이렇게 빼면 돼요. 0제곱이 돼서 1.
자, 106번. 자, 또 새로운 내용이네요. 그래서 한번 볼까요? 이런 문제가 좀 생각을 필요로 해요. 좀 까다로운 게 있거든요. 자, A하고 B를 사용하라는 것은 밑이 5하고 밑이, 자, 이거보다 더 작은 거는 밑이 3이죠? 그렇기 때문에 3의 4제곱이 B가 되는 거야. 지수에서 제일 중요한 건 뭐냐면요, 밑을 통일하고 그 다음에 지수를 조작하는 거예요. 15는 3 곱하기 5죠. 그래서 계산해주면 3의 24 곱하기 5의 24제곱이 돼요. 간단히 말하면은 여기서 5 대신에 바꿔치기 할 수 있어. 어떻게 바꿔치기 하냐면요, 여기 지수 1이 된 거죠. 그래서 여기다가 3분의 1을 양변의 지수에다가 이렇게 해주는 거야. 그러면은 A의 3분의 1제곱이 돼요. 여기도 마찬가지. 3도, 자, 여기 이걸 없애기 위해서 지수에다 다 4분의 1씩 곱하는 거야, 일부러. 그럼 B의 4분의 1. 이게 지수 조작하는 거야. 아주 중요해요. 여기다가 이제 넣으면 되거든. <clears throat> 3 대신에 이거 넣어요. 막 생각하려고 하면 어지러우니까 얘는 이걸 넣어요. B의 6제곱, A의 8제곱. 순서 조심하고. 자연수가 된다. 자, 우선 지수를 한번 볼게요. 자, 우리 지수 단원에서 분의 1은 마이너스 이렇게 할 수 있다고 했죠? 그리고 이 괄호 있을 때 지수끼리는 어떻게 해라? 이렇게 곱해라. 이게 자연수가 되려면요, 이 지수 부분이 자연수가 돼야 돼요. 즉, 마이너스 n분의 32 자연수가 되려면 n은 30의 약수인데 요 마이너스가 있죠? 그래서 거기다가 마이너스를 곱한 수들. 자, 1하고 30 이렇게 다 따져도 되지만 4, 5, 5, 6에 30 드디어 이제 여기 나왔죠? 그래서 하나, 둘, 셋, 넷, 다섯, 8개.
자, 약수의 개수를 다르게 따지는 방법은 소인수분해에서 따지는 방법이 있어요. 2 곱하기 3 곱하기 5죠? 그런 다음에 이 지수에다가 1을 더해. 여기다 1 더하면 얼마야? 여기 지금 현재 1이 숨어 있으니까 1 더하면 2. 여기도 1이 숨어 있으니까 1 더하면 2. 여기 숨어 있으니까 1 더하면 2. 그래서 곱하면 약수의 개수가 나와요. 복잡한 거는 약수를 이렇게 일일이 안 구해도 돼. 개수 모르실 때. 자, 113번 볼게요. 자연수 구하는 문제랑 똑같아. 표현이 복잡하지만 이 x가 A의 원소인데 이게 x랑 의미하는 거야. 얘는 0이 아닌 정수. 자, 0이 아닌 정수라고 하는 것은 정수에는 0하고 음의 정수하고 양의 정수가 있는데 0이 아니면 음의 정수 또는 양의 정수. 자, 근데 이거는 이제 음수는 안 나오겠죠. 729는 누구의 제곱인가? 729, 729, 3으로 해볼게요. 81은 3의 4제곱인 거 알잖아. 그러면 6개. 3의 6제곱. 자, 그래서 다시 정리해주면 3의 6제곱 분의 1의 n분의 1. 그러니까는 이제 6분의 1은 마이너스라고 그랬죠? 그 다음에는 <clears throat> 모든 원소의 합이다. N이 바로 6의 약수라고 생각을 하는 거죠. 그러면 자, 현재 x가 3의 마이너스 n분의 6이에요. 자, 6의 약수는 1, 2, 3, 6이죠. 자, n이 1이면 x는 3의 6제곱. 여기서는 원소의 합을 구하라는 거는 x가 원소거든요. x값 다 더하라는 거야. 자, 여기다가 이제 n에다가 2 넣어주면 x는 3의 3제곱. 3 넣어주면 x는 6 넣어주면 1제곱.
다 더해주면 정답이 되겠죠. 다 더해볼까? 더하는 건 여러분들이 또 하고요. 나중에 3, 9, 27, 5, 3의 6제곱이죠. 3의 4제곱이 81이었죠? 거기다가 3의 제곱은 9. 이거 제일 큰 거구나. 729. 729. 자, 더해 볼게요. 그래서 더하면 12, 27 더하면은 39. 자, 이거 더하면은 8, 5, 그 다음에 이제 6, 868. 응? 아, 쏘리, 768. 안 올라가니까. 자, 117번. 자, 117번까지 볼까요? 이렇게 더하기 꼴로 나와 있으면 지수에서는 가장 작은 걸로 묶어줘야 돼요. 그러면 편하게 풀릴 가능성이 높다. 그러면 8, 4, 이거는 우선 밑을 2로 바꿔야 되겠죠? 2의 세제곱이니까, 제곱이니까 이렇게 바뀌는 거. 자, 모르면 나중에 질문하여. 자, 그렇다면 여기서는 2의 10제곱이 제일 작죠? 이걸로 묶어주라는 거야. 그럼 곱하기이기 때문에 더하기가 돼서 2의 8제곱이 돼요. 여기는 16으로 묶어보라는 거야. 그러면 2의 8제곱이 돼요. 아, 얘가 통째로 똑같으면 약분이 돼서. 자, 이거는 나누기니까 빼요. 자, 우리가 여기 2가 숨어 있으니까 약분해서 1이 되면 루트가 사라진다 그랬죠? 답은 8. 자, 119, 120번까지가 다 그런 연습이야. 자.